가또.
나 진짜 귀여운 거 부탁했어. 똥꼬만 거.
아이고, 가또. 잘 있었어. 아이고. 아니, 이거 어디 맡기고 가?
그치?
가또야.
아니, 오빠 올 쯤 되니까 그 뛰는 소리 들리니까 얘가 여기 앞에 나와 있었어.
응. 진짜?
응. 그러다가 오빠 오랫동안 안 오니까 내가 나와서 이거 사진 찍으니까 나한테 슬 오다가 오빠 오니까 갑자기 다시 간 거야.
응. 아, 진짜?
내가 영상 보여줄게. 어, 뭐야?
근데 어디까지 따라오려고?
와, 진짜. 난감하다, 난감해.
그때 그랬죠. 그때 터치, 터치. 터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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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가또야, 아니, 그렇게 살지 마라. 오늘 아침에 추루는 내가 줬거든?
아이고, 그때 그랬어. 그니까 이제 나한테 있는 거지, 나한테 달라고. 가또가 똑똑했어. 아이고, 똑똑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또 나도 터치. 오! 터치.
우와! 어? 뭐지?
지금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 보니까 지금 행복하다, 가또가.
응. 자다가 일어났어.
가또 지금 자다 일어났어? 귀여워. 간다. 새벽에 장난감을 엄청 갖고 놀대.
응.
좀.